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티노의 전자투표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의회의 전자투표를 책임지겠습니다. 자, 그럼 전자투표 솔루션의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공주시 의회에 전자투표 시스템이 구축되었습니다. 자리에 터치 모니터를 설치하여 투표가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전자투표 운영자의 모니터에는 회의장의 자리 배치에 맞는 화면 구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전에 준비된 투표 안건의 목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투표 전 확인해야 하는 안건은 본회의장 및 상임위원회 전면의 대형 모니터를 통해 표출됩니다. 투표가 시작이 되면 각 의원석 모니터에 투표 화면이 나타나며 찬성, 반대, 기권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지금부터 투표가 진행되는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각 의원님들이 정해진 투표 시간 동안 찬성, 반대, 기권 중 하나를 선택하여 투표를 합니다. 투표 시간이 종료되는 투표 결과가 자동으로 표출됩니다. 투표 시간이 끝나기 전 마지막으로 누른 버튼이 찬성이라면 찬성으로 투표 결과가 취합이 됩니다. 투표 결과는 본회의장의 대형 모니터에 자동으로 표출이 됩니다. 투표 결과는 보다 직관적이고 투명하게 표출합니다. 2020년 12월 지방자치법이 전부 개정되면서 전국 의회에서는 전자투표 결과 공개를 위한 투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티노의 인텔리한 전자투표 솔루션을 활용하여 간편하게 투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티노는 컴퓨터, 셋톱, 단말기 타입의 문서 공유가 가능한 다양한 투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전자투표 시스템의 구성은 운영 컴퓨터, 그리고 투표 단말기의 형태로 단순한 네트워크 형태로 구성됩니다. 또한 투표 결과는 회의장의 대형 모니터로 표출되며 투표 결과는 PDF 형태의 파일로 생성이 되어 공개가 가능합니다. 티노는 과기정통부에서 표창을 받은 의회 전문기업입니다. 단순하고 편리한 전자투표가 필요합니다. 주식회사 티노의 전자투표는 운영이 편리합니다. 의회의 전자투표 시스템을 티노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